안녕하세요, 스모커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laughs> 상황극을 해볼 건데 이번에 학교에 나밖에 없다면이라는 상황극을 해보겠습니다. 아, 고싱? 따스. 학교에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들어가 볼까? 응? 교무실. 친구야 안녕 빰들이. 아이 도망쳐. 교장 선생님이 돌이네. 돌머리야 돌머리. 교장 선생님. 헷. 아니 교장 선생님 마야. 갑자기 스모커는 바보가 되었다. 에? 여기가 어디로 나가는 거지? 진짜 문이 안 보여. 어이, 나가는 문이 어딘 줄 알아? 몰라. 아니 그것도 모르고 살면 어떡해. 자, 아직 배울 게 많어. 자, 교장 선생님, 여기 어떻게 나오는지 몰라요? 모르세요? 나도 여기 아직 수백 년 알고 있다네. 의자를 두고 계시네. 나도 공부를 해봐. 여기 나가는 문, 들어오는 문이구나. 잠깐만. 어떤 사람은 이쪽으로 나간 것 같아. 아이고, 뭐지? 이 상황은 뭐지? 응? 내가 방금 나가진 것 같은데? 아니, 문? 이쪽이 나가는 곳이다. 해 달려. 이 학교는 이상한 곳이야. 내가 바보가 되었었어. 여기 다이아 선생님 무섭다. 헷, 아무것도 없어. 아이고, 아무것도 없어. 그, 맞다. 우리 반에 가봐야지. 우리 반은 3층인데? 우리 반은 3층이 있었나? 3층이 옥상이었던 걸로 알고 있지 않는데? 우리 반? 이거 우리 반이었는데. 여기가 뭐 있었는데? 상자? 헉, 뭐지? 이 학교는 뭐지? 법정. 학정이 있네. 우리 반이 있었는데 왜 없지? 우리 반이 확실히 있었어. 어? 우리 반이 있었어.
저긴가? 아닌데. 물건이 없어. 또 올라가야겠다. 상자다. 두 개가 있어. 자, 아니, 이렇게. 미친 템이. 아니, 아니. 나는 이것도 벗어나야겠다. 헷. 그렇게. 무서운 곳이야. 한번 가면 죽을 것 같아. 갑자기 바보가 되었다. 헤헤, 재밌겠다. 하하하. 안 죽네. 돼지야. 놀자. 돼지야. 돼지 저기 있다. 돼지야. 놀자. 돼지야. 아이. 아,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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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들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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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었구나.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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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덕. 어? 이 어디가 나가는 문일까? 이쪽인가? 아니, 나 뭐, 제발. 여기가 어디지? 이쪽으로 나가볼까? 네. 무서운 곳이야. 내려가면 사다리 타고 내려가야 돼. 왜 나 왜 날고 있냐? 어? 내려갈 수밖에 없나 봐. 어, 이거 안 돼. 끝!